오늘은 번아웃이 와서 혼자 놀았다. 사람도 싫고 일도 싫고 SNS도 싫고 아무 자극도 없는 하루를 보내고 싶었다. 그냥 나무, 돌, 흙, 바람같이 자연스럽게 있고 싶었다. 그래서 다이소에 가서 돗자리를 하나 사들고 서울숲으로 갔다. 추석 연휴인데도 사람들이 많았다. 강아지도 많고 엄청 큰 앵무새도 있었다. 잔디밭에 돗자리를 깔고 그들을 보고 있자니 왠지 모르게 충전되는 느낌이었다. 대학병원 간호사 3년차, 번아웃이 왜 왔을까 생각해봤다. 사실 번아웃이 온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짧게 짧게 여러 차례 번아웃이 왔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괜찮아진 건지 체념한 건지도 모르게 내 마음을 돌볼 틈도 없이 계속 일을 하고 있었다. 마음이 계속 힘들어서 퇴근하면 잠만 자고 자느라 저녁도 못 먹고 계속 잠만 잤다. 꿈에서는 재밌고 따뜻한 일들이 일어나서 현실을 도피하려고 계속 자고 싶었나 보다. 그렇다고 매일 재밌는 꿈만 꾼 건 아니다. 환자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알고 있던 환자분이 타병동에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거나 히스테리를 부리는 선임한테 나쁜 말을 듣거나 환자가 상처 주는 말로 마음의 비수를 꽂을 때면 그 상황이 꿈에서도 반복되는 악몽을 꾸곤 했다. 여튼 번아웃이 왜 왔을까? 번아웃이 온 건 환자든 동료든 타인에게 정신적인 에너지를 계속 쓰기만 하고 채우지 않아서인 것 같다. 옛날에 선임쌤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 요즘 환자들은 정이 없다고. 옛날에도 아픈 사람은 많았지만 이 정도까지 갑질하고 이기적이지는 않았다고. 지금이 가장 심한 것 같다고. 지금 우리들은 가장 힘든 환자들을 보고 있다. 인터넷의 발달로 의료진보다 본인들이 더 의료진이고 본인 맘대로다. 그럴 거면 퇴원하라는 말이 목젖까지 올라온다. 혹자는 아픈 환자니까 이해해주라고, 의료진이 환자에게 뭘 바라냐고 그럴 것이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몸이 아프니 마음도 약해져 있을 환자에게 뭘 바라겠는가. 나아져서 퇴원하시면 그걸로 됐다. 하지만 적어도 의료진도 사람이라는 걸 망각하지 말고 선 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며칠 전에 내 번아웃에 기름을 부은 사건이 있었다. 구체적인 상황은 환자 개인의 프라이버시도 있으니 언급하지 않겠다. 간접적으로 요약해서 말하면 이렇다. 간호처치를 하러 환자에게 갔는데 환자가 다른 처치를 받고 있었다. 환자는 라고 말했고 나는 그 말을 지금 이 처치를 하고 있어서 그 처치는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알려주시는 줄 알고
못해요.
아, 괜찮아요. 다른 곳에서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다. 그랬더니 환자는 버럭
하지 말라고!
라고 소리쳤다. 깜짝 놀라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다. 환자의 못해요는 내가 생각한 그 의미가 아니라 안 한다는 거절의 표현이었던 것이다. 그럼 안 한다고 해야지 왜 못한다고 해서 오해하게 만들까? 여튼간에 나도 번아웃이 와서 부정적인 감정이 풍선처럼 크게 부풀어 있었던 터라 누가 탁 찌르면 펑 하고 터질 아슬아슬한 상태였는데 그 환자가 터뜨렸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해도 돼요. 그리고 환자분 그렇게 소리 지르고 반말하시면 안 되죠.
라고 말하고 하려고 한 처치는 하지 않은 채 병실을 나왔다. 몇 분 뒤 그 환자는 인턴쌤한테
아까 그 간호사 얼굴 좀 보게 불러와.
라고 시켰고 나는 바쁜 와중에도 뭐 부탁할 게 있으신가 아까 그 처치를 해달라고 부르신 건가 싶어서 그 환자에게 갔다. 갔더니 눈을 무섭게 치켜뜨고 삿대질을 하면서
환자가 다른 처치를 받고 있는데 그걸 하겠다는 게 말이 돼? 그게 간호사야? 그게 맞아? 너 처신 똑바로 해.
라며 소리를 빽 질렀다. 삿대질은 태어나서 처음 당해봤는데 참 기분이 더러웠다. 총을 맞는다면 이런 느낌일까? 손가락으로도 총을 쏠 수 있구나 싶었다. 환자는 계속 그게 맞냐며 화를 냈다. 그게 맞냐고 물어보는 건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물어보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계속 그게 맞냐고 물어보길래 그게 맞다고 답했더니 교수님한테 다 말한다며 외래로 내려갔다. 헛웃음이 나왔다. 교수님한테 말한다고 한 사고회로는 의사 아래 간호사란 인식 때문이겠지? 교수님한테 말하면 내가 크게 혼날 줄 알고 저러는 거겠지? 못 배우셨구나. 불쌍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옆에서 지켜보던 수쌤은 내 손을 잡으며
너를 나무라는 건 아닌데 환자의 입장을 이해해봐. 쌤이 환자를 존중하지 않고 너무 일중심적으로 했어.
라고 하셨다. 환자를 존중하지 않았다고? 또 헛웃음이 나왔다.
강압적으로 처치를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오해로 생긴 해프닝 때문에 환자를 존중하지 않는 간호사로 여기다니. 내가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오해한 것도 아니고 동료 간호사도
그럼 못해요가 아니라 안 해요라고 해야지.
라고 할 만큼 누가 들어도 오해할 상황이었는데 나도 나름 친절 교직원으로 몇 차례 이름을 올렸는데 그래도 환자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인가? 어렵다. 혼란하다. 힘들다. 지겹다. 수쌤의 말 한마디에 이 조직에 간신히 붙어있던 마음이 떠버렸다. 회사라는 곳이 이런 곳이구나. 나는 항상 나였는데 그걸 누구는 좋게 봐줘서 친절 교직원으로 추천해주고 누구는 삿대질하고 폭언할 만큼 하찮은 존재로 여기고. 따뜻한 위로를 듣고 싶었다. 나이만 많은 어른이 하는 가식 섞인 위로 말고 정신적으로 성숙한 어른에게 듣는 진심 어린 따뜻한 위로. 대학교 때는 교양 수업을 들어서 그런지 그래도 마음이 풍족했는데 어째 나이가 들어갈수록 마음이 빈곤해지지. 뭔가 반대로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살다가는 나도 내세울 게 나이밖에 없는 늙어가는 것이 될 것 같아 걱정이 됐다. 시간이 흘러도 정신적으로 성숙해지지 않는다면 그건 사람도 아니고 그냥 것이다. 그리고 여담인데 나이 따지는 문화는 조선시대 노비 문화다. 노비는 지위, 재산 가진 게 없으니까 나이로 자기들끼리 서열을 매겼다고 한다. 그래서 마음을 풍족하게 하는 법을 찾기 위해 아이러니하게도 대학생활 때로 돌아가 어떻게 했는지를 곱씹어봤다. 학부 때 나는 이렇게 성미가 급하지 않았다. 일을 하다 보니 말도 빨라지고 신경질적으로 변하고 억세졌다. 이거 산재 되나? 여튼 학부 때 다독상을 탈 만큼 책을 많이 읽은 게 떠올랐다. 그래, 책을 읽자. 서점에 갔다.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며 대처하는 법. 옛날 같았으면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자기계발서 한 권이 눈에 딱 들어왔다. 옛날에는 자기계발서가 왜 필요해? 다 아는 얘기만 써놓은 거? 라며 거만했던 시절이 있었다.
지금에서야 자기계발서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낀다. 모두 자기가 맞다고 소리 지르는 이 답 없는 세상에서 내가 틀렸나? 내가 예민한가? 라며 자신을 끊임없이 의심해서 나조차도 내 편을 들어주지 못해 정신적으로 피폐해질 때 아니야, 너 틀리지 않았어. 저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심했어. 내지는 이렇게 해봐 라고 위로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조언을 해주는 게 자기계발서인 것 같다. 그래서 위로와 조언을 얻었냐고? 당연하다. 여러 조언을 마음에 새겼지만 공유하고 싶은 몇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지나가는 사람이 쓰레기를 줬네. 그럼 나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된다. 왜 그 쓰레기를 갖고 있으면서 계속 열어보고 상처받는가? 두 번째, 직장 생활은 버스, 승객끼리 친해질 필요 없다. 세 번째, 나이 많은 무례한 사람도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다. 어느 시점에 자신이 갑질을 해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 지위나 나이가 되어 그 버릇을 못 고치는 것이다. 그러니 갑질 문화를 물려주지 않기 위해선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해야 한다. 단 의사 표현 시에는 단호하되 무례하지 않고 유머러스하면 금상첨화이다. 참는 것이 미덕인 시대는 끝났다. 네 번째, 소설가 김훈이
기자를 보면 기자 같고 형사를 보면 형사 같고 검사를 보면 검사 같은 자들은 노동 때문에 망가진 것이다. 뭘 해먹고 사는지 감이 안 와야 그 인간이 온전한 인간이다.
라고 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일관된 모습을 연기할 필요는 없다. 나만의 독창적인 캐릭터는 의외의 모습들이 모여 완성된다. 다섯 번째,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지만 그건 익은 후의 말이다. 우리는 익기도 전에 고개부터 숙여오지 않았던가? 익기 전에 고개를 숙인 벼는 썩은 벼다. 여섯 번째, 일상에서 무례한 사람이 당신을 평가하거든 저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넘겨버려라. 그의 말이 사실일지도 몰라 하면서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 그는 나를 잘 모를 뿐더러 나에 대해 열심히 생각하지도 않는다.
몇 년 후 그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 기억하세요? 하고 물어보면 분명 기억하지도 못할 것이다. 그런 말을 곱씹는 게 억울하지 않은가? 나의 과정을 모두 아는 사람은 나뿐이며 자신을 신뢰하는 사람은 남의 평가에 연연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려 할 때마다 나는 이렇게 다짐한다. 사람들이 말하게 두고 나는 나의 일을 하러 가자. 일곱 번째, 회사나 회사 사람들에게 너무 큰 가치를 부여하고 너무 많은 것을 바라선 안 된다. 회사가 자기 개발도 시켜주고 영혼의 단짝도 찾아주는 좋은 곳이라면 애초에 월급을 줄 리가 없지 않은가? 회사에 대해서는 약간 체념한 채로 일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 이로써 난 안개 같은 번아웃을 걷어내는 법을 하나 터득했다. 번아웃은 극복하는 게 아니라 계속 따라다닐 감정 상태라는 걸 안다. 그때마다 책으로 인생 선배들의 조언을 들으며 언젠가는 번아웃이 오지 않는 멘탈을 만들 것이다. 이번 번아웃은 이 책으로 걷어냈다. 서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왜 이리 해실해실 웃음이 나던지 기분이 참 좋았다. 아주 아주 먼 훗날에는 나처럼 힘들어하는 아이에게 글이 아닌 육성과 촉감으로 보듬어줄 수 있는 어른이 돼야겠다.